네, 안녕하세요. 한의빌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연차 쓰고 와이프랑 홍콩 여행을 갑니다. 가기 전에, 집에서 떠나기 전에 아침에 커피 한잔 하고 가야겠죠. 저는 지금은 파푸아뉴기니 마라와카 블루마운틴 요 원두로 내려서 마실 건데요. 원두 종류가 상당히 많죠. 다 이제 풍미가 다릅니다. 짜잔, 이러면 귀여운 아메리카노가 탄생합니다. 자, 이제 커피를 마시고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 이제 홍콩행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김해공항 가고 있어요. 유튜브 댓글 보니까 형 차 못타요. GV80 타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. 저는 뭐 사실 다른 사람들이 내가 차 못 타고 다니는지 안 궁금할 줄 알았어. 하겠지, 안 궁금하겠지. 하지만 그래도 말씀드리자면 이 차에 대해서 소개하자면 이 차는 X3예요. BMW X3고 그 중에서 프로 모델인데, 프로 모델의 차이랑 X3 일반 모델의 차이는 잘 모르지만 앞에 등이 프로는 파란색이고, 그리고 또 이제 고기판 같이 이렇게 그릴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. 그게 은색이 아니고 쇠 색깔이 아니고 검은 색깔로 덮여 있습니다. 그 차이 정도?
아니, 휠도 달라.
휠도 다르답니다. 저는 예전에 운전을 할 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참 멋있어 보였어요. 비싼 외차를 타고 있는데 깜빡이를 넣어줘. 그리고 미안하면 미안하다 이렇게 비상등 깜빡이 넣어주는 분들 있잖아요. 간혹 있거든요. 진짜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도 그런 분들이 저는 참 멋있었어요. 그래서 나도 그렇게 돼야지 생각하고 항상 저는 깜빡이랑 감사합니다, 미안합니다 요거는 꼭 하는 편입니다.
자, 공항 도착 후 두 가지 난관이 있었는데, 첫 번째는 우리 둘이 와이프랑 저의 좌석이 떨어져 있었다는 것이고, 두 번째는 기내 수화물에 들어가면 안 되는 화장품 액체들, 이것을 모르고 수화물로 못 붙인 거죠. 그래서 빠르게 이걸 옮겨야 되니까 100ml짜리는 가능하거든요. 이 용기를 사가지고 수작업으로 옮겼습니다.
짬뽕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소주 한 잔. 요게 제가 대학생 때 가장 행복하던 순간이었어요. 정말 재벌도 부럽지 않는 순간. 짬뽕이랑 소주 한 잔. 공항 앞에 이제 쌍화탕을 파는 약국이 있어가지고 먹었습니다. 사실 약국 거보다 한의원 게 좋아요. 주변에 있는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쌍화탕 꼭 드십시오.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꼭 감기약이 아니더라도 바로 웨이트 트레이닝 많이, 많이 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
비행기를 타고 비행을 합니다. 홍콩에 딱 도착을 하면 공항에 내리자마자 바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하철을 타고 한번 옮겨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고 저희가 있는 숙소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게 홍콩의 분위기입니다. 택시들도 조금 생긴 게 다르고 2층 버스가 참 많죠. 그리고 명품 광고가 상당히 많습니다.
BTS야.
예. 그리고 도착한 뒤에 먹은 불고기 같은 거, 그 다음에 볶음밥, 닭고기, 그 다음에 파인애플 번. 괜찮았어요, 저는. 그 다음에 심심해서 맥주까지, 이상한 요리까지.
홍콩 요리라고 합니다.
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헬스장에, 아니 호텔에 있는 헬스장 가려고 합니다. 운동하는 동안 와이프는 준비하고 저는 운동도 하고 좋죠. 얼굴이 좀 많이 부었네요. 어제 저녁 먹고 저는 숙소에 자고 싶었는데 와이프가 너무 심심해서 맥주 마시러 나왔었거든요. 러닝머신. 간단하게 운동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있네요. 그죠? 제가 운동도 좀 하겠습니다.
자, 그래도 아침에 기운차게 시작을 하려면 웨이트를 해야죠, 그죠? 데드리프트를 좀 했습니다. 이날은 또 많이 걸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돼서 110 정도까지 들고 lat pulldown도 좀 하고, 외국인들도 운동하고 있더라고요.
깔끔한 좋은 운동이었다.
자, 그 다음에 다음 일정으로 갑니다. 지하철을 타러 가는데 에스컬레이터가 상당히 빠릅니다. 진짜 빨라요.
성격이 급하신가 봐요.
예, 가는 길에 관람차가 보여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식당에 도착했는데 저 간장 만두는 맛이 좀 없었어요.
창판.
네, 창판 맛이 없었고, 요거는 소보루빵 안에 돼지고기 볶은 거를 넣어놨습니다. 양념해가지고. 그 다음에 딤섬, 요거 맛있었어요. 우리가 아는 딤섬 맛이 맞아요. 근데 이거는 새우 딤섬. 그리고 벽화거리, 소호 벽화거리죠. 거기에 왔습니다. 이게 에스컬레이터로 다 이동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도중에 카페에 가기 위해서 길을 찾고 있습니다. 홍콩은 저렇게 보시면 육교 같은 게 많아요. 참 건물과 건물들이 연결이 돼 있어요. 육교로. 저게 참 신기했어요. 카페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커피 한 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홍콩 감성입니다. 2층 버스, 여기 상당히 고바인데 버스가 다니더라고요. 그리고 유명한 할리우드 벽화거리, 여기는 생각보다 별게 없었어요. 와이프도 별로 찍고 싶지 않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이동했습니다. 그 다음에 침차이키, 여기 미슐랭 집이거든요. 근데 줄도 많이 섰는데, 네, 국물은 맛있었어요. 국물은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롤렉스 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샀고, 상당히 일정이 빠듯했거든요. 이렇게 명품 샵들이 무슨 진짜 슈퍼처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무슨 1988인가 뭐 헤리티지인데 정확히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어요. 한번 가보라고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
쇼핑몰.
아, 쇼핑몰. 근데 처음 예뻤어요. 오, 진짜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계탑 바로 옆에 있거든요. 시계탑 가고, 그 다음에 여기 야경 보는 장소예요. 야경 보는 장소. 낮에 봐도 참 건물들이 높고 빽빽하죠. 그 다음에 다리가 아파서 이제 카페에 들렀는데 가성비가 좋다 했는데 좋진 않았어요, 여기는.
그 다음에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거 있죠? 전망대. 거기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른쪽에 타시는 것이 좋아요. 그러면 창문 바로 건너로 볼 수 있거든요. 네, 이런 view입니다. 높긴 높죠. 내려올 때는 왼쪽에 앉으시면 됩니다. 구경 잘 하고 또 내려와서 맛있는 식당에 들렀습니다. 저 맥주 한 잔이 진짜 비쌉니다. 12,000원, 13,000원 이렇게 돼요. 한 잔에. 그것도.
저 먹다가 찍은 거 아니고.
예, 그렇죠. 이제 탄탄면 나왔고, 여기 북경오리 싸먹는 쌈입니다. 저는 북경오리를 처음 먹어봤는데 상당히 맛있었어요. 훈제오리랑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. 기회가 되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저녁 식사를 하고 오늘의 첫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제대로 된 첫날이죠. 첫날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 만두 안에는 육즙이 참 많았습니다. 다음 편에서 또 뵐게요.
어쩌?